자, 15번 코사인 x를 구해줘. 니들 이거 아니야? 직각에서 또다시 수선에 발을 내린 이 유명한 이 그림. 똥공식 있지? CD의 길이를 h라고 두면 공식 아니야? h제곱은 너 곱하기 너인 거 아니야? 그지? 그 아는 사람들은 그림 딱 보자마자 h 얼마? 4 이렇게 구한다고. 뭐라고? 정한이 무슨 짓 했냐고? H제곱은 3분의 16 곱빼기 3은 16, 따라서 h 길이로서 양수 4 이렇게 간다고. 쓱 지워버릴게. 너 4라고. <laughs> 여기 직각삼각형. 떨린다. 빨간색 3대 4대 뭐시기? 뭐 구하라고? 코사인 x. 기준각 여기 있지. 기준각을 출발점으로 뭐다? C를 그리든지 직각으로 가라고. 이렇게 다이렉트로 5분의 4. 답은 얼마다? 5분의 4이다.